테슬라 모델 Y three 하이랜드 RGB 앰비언트 라이트 키트, 대시보드 센터 콘솔 센터 스택 앱 LED 스트립 네온 조명, 백십육 센티미터, 신제품, 만 칠천사백오십 원, 사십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테슬라 모델 Y three 하이랜드 RGB 앰비언트 라이트 키트, 대시보드 센터 콘솔 센터 스택 앱 LED 스트립 네온 조명, 백십육 센티미터, 신제품, 만 칠천사백오십 원, 사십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테슬라 모델 Y three 하이랜드 RGB 앰비언트 라이트 키트, 대시보드 센터 콘솔 센터 스택 앱 LED 스트립 네온 조명, 백십육 센티미터, 신제품, 만 칠천사백오십 원, 사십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테슬라 모델 Y three 하이랜드 RGB 앰비언트 라이트 키트, 대시보드 센터 콘솔 센터 스택 앱 LED 스트립 네온 조명, 백십육 센티미터, 신제품, 만 칠천사백오십 원, 사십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